안녕하십니까. 중년대리 벤틀리입니다. 오늘은 2020년 3월 6일입니다. 현재 위치는 서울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8시 41분. 오늘 금요일입니다. 오늘의 상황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요. 부지런히 제 동선은 남쪽을 향하는 것인데요. 오늘 어떻게 그려질지 모르겠습니다. 부지런히 콜을 찾아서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기하면서 첫 콜 잡고 등장하겠습니다. 예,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. <laughs> 남쪽으로 하는 콜은 잡지 못하고요. 저쪽 하남 쪽으로 이동하는 콜을 우선 잡았습니다. 좀 전에 풍무나 상계동이나 이런 콜이 왔었는데 저는 남쪽으로 하지 못해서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제가 콜의 상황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통화하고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통화됐고요. 지금 이제 가고 있습니다. 제가 늘 서울역에서 이동하는 곳에서는 이 주변에 한 500m의 지역은 어느 지역에 어느 건물이 있고 어떤 상황이 있다는 것을 좀 알기 때문에 콜의 상황과 또 지도, 내가 가고 싶은 곳, 그림을 그리면서 계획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요즘에 어려운 마스크를 써야 되는 상황이어서 콜 상황이 만만치가 않네요. 오늘 금요일이어서 괜찮을 줄 알고 <laughs> 좀 기대를 하고 스타트를 했는데요. 고전했습니다. 아무튼 하남 이동해서 제가 다시 한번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또 오늘의 하루를 계획해 보고자 합니다. 예, 스타트합니다. 예, 도착했습니다. 위례 도착했습니다. 예, 한 30분 정도 걸렸습니다.
위례 쪽은 시간이 늦어지면 나갈 수 없어서 대중교통이 없어서 참 어려운 장소인데요. 지금은 이제 이른 시간이라서 문정역 쪽으로 이동하면 크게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. 또 VIP님께서 또 그 입구 쪽에서 내려달라고 하셔서 입구 쪽에 모셔드리고 바로 이동했습니다. 예. 또 한번 콜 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콜상이 한 1000개 정도 됐네요. 많이 올라갔네요, 아까보다는. 그래서 오늘은 좀 부지런히 이동하고 내일은 또 제가 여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빠른 시간에 복귀해야 될 것 같은데 상황이 어떻게 맞춰질지 한번 기대가 되는 하루입니다. 이 서울역에서 이 위례를 오는 코스는 여기에서 밖으로 나가는 대중교통 수단만 있다면 참 좋은 코스라고 생각합니다. 분당 수서 타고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 시간이 별로 걸리지 않고요. 또 아주 빠른 길들을 찾아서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이렇게 대중교통이 지금 버스가 지금 있는데요. 2분 후면 문정역 가는 쪽에 버스가 있습니다. 그쪽으로 부지런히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좀 쌀쌀한데 또 기사님들 고생하시는데 좀 조심하시고 또 이 마스크를 써야 하는 이런 환경 가운데 부지런히 또 최선을 다해서 또 오늘 하루를 뛰어보고자 합니다. 예, 두 번째 콜 또 문정역에 가서 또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콜 잡고 나왔습니다. 지금 문정역 근처에서 한 1.5km 떨어져 있는 곳인데요. 콜이 특별히 마땅 콜이 없어서 제가 그냥 택시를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신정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이동해서 신정동에서 다시 세 번째 출발 장소 출발하는 곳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에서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아요. 예, 그렇습니다. 예.
예, 목동 우성아파트 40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. 지하 4층까지 내려가느라고 좀 숨이 차네요. 지금 여기에서는 어디로 가야 될지 자주 이쪽으로는 많이 오는 곳이 아닌데 여기 버스가 하나 있긴 있는데요. 어느 쪽으로 나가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문정동에서 세교, 고양, 의정부 있었는데 제가 사실 마땅한 콜 잡지 못하고 이쪽 35,000원이었는데요. 5,000원 올려주셨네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확인을 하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세 번째 출발지에서 뵙겠습니다. 예, 파이팅! 네, 구로역으로 이동합니다. 예, 목동에서 특별히 없어서 구로역으로 이동합니다. 예, 용인에 가서 출연하겠습니다. 예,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운남동인데요. 언남동인데요. 용인 쪽, 분당이나 용인 쪽 내려오고 싶었는데 결국은 구로역에서 콜이 있어서 그쪽에서 내려오긴 했습니다. 참 여기서 이제 어디 쪽으로 가야 될지 앞으로 밖으로 나가서 한번 지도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신갈로 가서 이동을 해야 될지 아니면 콜역에서 잡고 남쪽으로 가야 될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네 번째 콜 다시 한번 스타트 해보겠습니다. 예, 네 번째 콜 잡고 나오겠습니다. 예.
10,000원짜리 콜을 하나 더 타고요. 또 오리역 왔다가 또 오리역에서 또 택트라고 강남으로 가던 중에 남가좌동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예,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. 하늘에서 준 콜. <laughs> 하늘에서 콜을 내려줬네요. 오늘은 그래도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콜을 복귀 근처 갈 수 있겠네요. 예, 그럼 다시 복귀해서 도착해서 화면으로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예, 남가좌동으로 이동했습니다. 제가 오리역에서 강남역으로 택트를 하던 중에 금곡동에서 바로 남가좌동이 떠서 이곳으로 지금 도착이 됐습니다. 아테온을 몰고 왔는데요. 엄청나게 잘 달리는 차네요. 신나게 달려왔습니다. 예. 여기서는 어떻게 이제 홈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한번 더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오늘은 운이 좋은 날이었습니다. 오리역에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콜들이 특별히 많지 않았는데 또 이렇게 운 좋게 남가좌동까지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. 그럼 아무튼 수색 쪽으로 가는 그쪽으로 우선 걸어가면서 콜의 상황을 보겠습니다. 매출 상황은 그렇게 점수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렇고요. 좀 전에 탔던 그렇고요. 내일은 일찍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좀 일찍 이동을 해야 되겠어 바로 복귀해야 되는데 복귀할 수 있는 방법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쪽에 특별히 셔틀 가는 이쪽은 아닌데요. 뭐 나가서 한번 복귀하는 방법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는 길이 정확하게 제가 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아, 예전에 한번 왔던 기억이 나네요. 여기서 한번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모색해 보겠습니다. 예, 다시 나오겠습니다. 예, 집 근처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신촌 아이파크에서 거기서 기다리다가 신촌 아이파크에서 여기 교하 오는 콜을 잡았습니다. 그래서 집 근처까지 제가 왔습니다. 제가 지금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것으로 마감하겠습니다. 로지 이렇게 했고요. 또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. 오늘 상당히 어려운 상황들이었는데 그래도 최대한 콜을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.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. 예, 사장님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불금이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. 예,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또 등장하겠습니다. 예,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